네. 사직고 화이팅! 사직고 우리 학교지롱. 지금 제가 이렇게 팬사인회를 하고 있지만 사실 절에 가야 되는데 시간이 정말 늦어지고 있네요. 네. 네, 가서 저 108배예요. 다 같이 한번 할까요? 쓰러질 텐데. 삼성대 하죠. 여러분들은 종교가 뭐예요? 동준교 하세요, 동준교. 동준교. 제가 바른 길로 인도해드릴게요. <laughs> 뭐라고 사이비 종교라뇨? 제가 사이비예요? 그럴 수도 있어요. 저 외국인 같죠? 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오늘 정말 눈이 부어가지고 잠을 잘 못 잤어요. 더워가지고 요새. 네, 그래가지고 네, 지금 아, 이렇게 밝았네요. 저 혼자 어두운 줄 알았어요. 지금 여태까지. 아이, 민망해라. 네, 진짜 부었죠? 솔직하네, 되게. 술이 덜 깼나봐. 네, 이렇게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조용해. <laughs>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<laughs> 저희 또 앨범 준비를 시작했어요. 이제 노래 받으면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. 예? 그걸 알면 제가 사장하죠. 네, 우리 또 조만간 또 이곳저곳에서 많이 볼 테니까 여러분들 항상 감기 조심하고 여름에 덥다고 이제 또 찬 음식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또 감기 조심하시고 또 형식이 트위터 조심하시고 쓸데없는 거 참 많이 올리더라고요. 조심하시고 오늘 화요일도 화이팅! 화이팅! 남은 시간에 잘 가세요.
네, 그리고 저희가 <laughs> 네, 저희 5명 ZE:A5가 사실 되게.